네, 이번 영상은 용쌤이 연료 필터를 셀프로 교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필요한 거는 장갑하고 그 다음에 호스 클립 플라이어, 만 필터 있어야 되겠죠.
제품.
네, 끝을 살짝 올려주신 다음에 뒤로 빼면 네, 이렇게 쉽게 분해가 됩니다. 그 상태에서 플라이어로 돼가지고 이제 위쪽 방향으로 벌려주면 이렇게 풀립니다. 이렇게 딱 집어가지고 뒤로 들어 올리듯이 하면은 잘 풀리죠. 여기서 주의할 게 호스를 빼면서 이 클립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이렇게 클립을 푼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드라이버로 끝을 살살 밀면서 이렇게 당겨주면 잘 빠지고 호스 안에 유가 흐를 수가 있으니까 위에 올려놔 주시고요. 이 클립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 또 마찬가지로 살살 밀면서 빼면 잘 빠집니다. 그 다음에 이쪽 한번 비춰주세요. 여기 있는 거를 분리를 해야 돼요. 분리하는 거 쉬워요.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만 이렇게 빼놓으면 또 살짝 이렇게 밀어주면 풀리잖아요. 이 상태에서 연료 필터를 들어주면 끝!
음.
굉장히 간단하죠.
얼마 주고 구입하셨죠?
제가 네이버에서 빨리 받아보기 위해서 구입을 했을 때 오만 원대에 구입을 했고요. 또 알리에서는 사만 원대 구매가 가능한데 알리의 단점은 이제 배송이 조금 느린 거죠.
느린.
보통 삼만 킬로미터 정도 탔을 때 한 번씩 갈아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알리를 통해 가지고 한 네다섯 개 한꺼번에 구매해 놓은 다음에 삼만 될 때마다 셀프로 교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정품 가격은 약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아, 이십만 원 정도요?
예, 공임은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하고.
예, 그러면은 얼마를 아끼는 거예요, 벌써.
음.
그러면 이제는 제가 구매한 만 필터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끼워 주시고요. 그리고 먼저 이것부터 채워줍니다. 이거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네. 딱 소리가 날 때까지. 그 다음에 이 작은 것부터 끝까지 밀어주시고 클립을 다시 가지고 와서
이게 고열 때문에 녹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제 거는 이제 고열 때문에 저 호스가 녹았었어요.
어허, 네, 그렇죠.
그러면 이제 송곳 같은 걸로 저 사이를 다시 이제 뚫어주시면 됩니다.
와, 이거 송곳으로 성사님을 하셨잖아요.
네네.
정말 어려웠을 텐데.
네.
와, 대박입니다. 클립을 제자리에 놔주시고, 클램프 모양을 요 위에 있잖아요.
네.
위에가 이렇게 파인 곳.
파인 곳을, 예.
네, 그리고 여기 밑에를 여기다 걸어 주신 다음에, 아, 예.
예. 그렇지요. 이러면 쉽습니다.
네, 정말 간단하게 장착이 됩니다. 연료 필터 교체를 다 하고 이제 커버를 씌워줘야 되는데요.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잘 맞춰줘야 돼요. 밑으로 봐가지고 정확하게
민다는 생각으로. 예.
네, 다 맞춰주고, 여기는 일자 드라이버로 한 번만 이렇게 네, 반만 돌려주시면은 고정이 됐습니다.
그러면.
네, 연료 필터를 교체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에어백이란 걸 해야 돼요. 그 에어백의 방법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우선 시동은 걸지 마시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뗀 상태에서 두 번 눌러줍니다.
그러면 시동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불들이 다 들어와요. 교체한 연료 필터에 연료가 채워집니다. 두세 번 정도 반복한 다음에 시동을 켜주시면 됩니다. 연료 필터 교체하는 법 어렵지 않으니까 꼭 셀프로 한번 해보세요. 아낄 수 있는 돈이 상당합니다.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셀프 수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